이제 군대에 가면 가장 기본적인 근무 중에 하나가 불침번이고 또 하나가 경계 근무입니다. 옛말로는 이제 보초를 선다 이런 표현을 썼죠. 그래서 휴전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북에서 내려오는 적이 없는가 이렇게 지키는 것이 경계 근무의 목적이고, 또 제가 있었던 해안선 같은 경우에는 바다를 통해 침투하는 적이 있지는 않은가, 반잠수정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적들이 들어오는 것은 아닌가 지키는 그러한 역할을 했습니다. 다른 곳에서는 안 그렇겠지만 제가 있던 곳에서는 일부 어떤 고참들은 잠을 자고 이제 후임들은 이제 그 바다를 바라보지 않고 보통 뒤에서 찾기를 바라보면서 간부가 오나 안 오나 지켜보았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나라가 그만큼 안전해졌구나 라는 그렇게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런 경계 근무를 서는 사람, 그 파수꾼이 등장하게 되어지죠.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에스겔을 이스라엘의 파수꾼으로 세우시는 장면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등장합니다. 고대 사회에서 파수꾼은 어떤 역할을 합니까? 똑같죠. 경계 근무를 서는 거예요. 성벽 위에서 혹은 또 망루 위에 올라가서 높은 곳에서 서서 이제 돌아가면서 밤낮으로 성을 지키는 것이죠. 외부에서 오는 그러한 적이 있지는 않은가, 불이 내부에서 불이 나거나 그런 일이 있지는 않은가, 이 성의 안팎에 있는 여러 문제들, 여러 위험들을 잘 지켜보는 역할을 이 파수꾼이 했습니다. 그리고 지켜보고 있다가 불이 나면 또 적군이 다가오면 어떻게 신호를 보냈을까요? 나팔을 불어서, 숫양의 뿔로 만든 나팔을 불어서 백성들에게 알리는 것이 바로 파수꾼의 역할, 임무였습니다. 근데 만약에 파수꾼이 졸면 어떻게 될까요? 파수꾼이 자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혹은 파수꾼이 적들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불이 나고 있는 것을 보았음에도 나팔을 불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성에 있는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게 되겠지요. 그래서 파수꾼의 역할은 그냥 보초다 이 정도가 아니라 생명을 지키는 사람이에요. 많은 사람들의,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의 생명을 지키는 사람, 파수꾼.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상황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고 또 시간이 좀 더 흘러서 다시 한번 이 예루살렘 성이 포위되어서 지금 그 목숨이, 예루살렘의 목숨이, 이스라엘의 목숨이 위태위태한 상황에서 이 절망적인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이스라엘의 영혼을 지키는 영적 파수꾼으로 세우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신약시대에 이르러서, 그리고 신약 성경에 이르러서 이 교회와 성도들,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교회와 그 교회에 우리의 지체되어지는 우리 성도들이 이 어두운 세상의 영적인 파수꾼으로 불림을 받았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영적 파수꾼을 빛이라고 표현하십니다. 우리가 빛으로서 세상 가운데 빛을 발하여서 경고와 이 방향을 제시하는 파수꾼의 삶을 우리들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사도 바울 또한 그렇죠. 우리 보고 늘 깨어있으라고 해요. 우리 늘 깨어서 우리가 파수꾼의 자세로 자신과 공동체를 지켜나갈 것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명령합니다. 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에 힘쓰라고, 늘 깨어 기도하고 복음을 전하라고, 세상을 향해 빛을 비추는 영적 파수꾼의 삶을 살아내야 된다라고 신약에서 많은 구절에서 우리들에게 도전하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영혼을 지키는 영적 파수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영적 파수꾼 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우리가 세 가지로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적 파수꾼은요, 늘 깨어서 영적 위험을 분별하는 경계의 사명을 가집니다. 경계하는 그런 사명을 가진 사람이 영적 파수꾼 우리들이에요. 오늘 본문 3절에서 파수꾼은 어떤 역할을 합니까? 칼이 임하는 것을 보고, 그렇죠? 칼이 임하는 것을 보고 나팔을 불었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어요. 칼이 임하는 것을 보는 거예요. 자, 이 파수꾼을 히브리어로 차파라고 하는데 그 뜻이 뭐냐면요, 지켜보는 거예요. 지켜보는 사람. 지켜보는 사람. 네. 파수꾼의 첫 번째 제1의 의무는 뭐냐면 칼이 임하는 것, 멀리서 오는 그런 위험이 오는지 잘 지켜보는 거예요. 그러니 파수꾼은 늘 깨어 있어야만 합니다. 늘 깨어서 높은 망대에 서서, 망루에 서서 적군이 오는지, 화재가 나지 않았는지, 산사태가 일어나지 않았는지, 홍수가 일어나고 있지는 않은지, 온갖 재난이 발생하는 것을 지켜보는 것처럼 오늘날 우리도요, 우리 성도들도 늘 깨어서 세상 속에서 다가오는 영적인 위험들을 감지하고 분별해야만 합니다. 성도와 교회가 잠들면, 우리들이 영적으로 잠들면 세상의 이 죄악과 마귀의 공격 앞에서, 또 온갖 이단들의 미혹 앞에서 무방비 상태가 되어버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참패. 완전히 우리가 목숨을 잃는 거 아닙니까? 영혼을 빼앗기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신약에서 반복되어서 강조하는 이야기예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베드로도 바울도 예수님도 반복해서 우리에게 깨어있으라, 깨어나라, 근신하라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그럼 우리 오늘날 우리 교회와 성도는 무엇을 경계해야 될까요? 먼저 우리는 이 돈과 성공을 우상으로 삼는 이 세속주의적 맘모니즘을 경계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그러나 사실은 하나님을 이용해서 돈을 벌고 평화를 얻고 성공을 얻어보려고 하는, 하나님을 이용해서 우리 가족이 잘 되어지기를 원하는 그런 얄팍한 신앙이 우리 가운데 들어와 있지는 않은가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때로는 교회가, 때로는 목사가 그런 물질 만능주의에 빠져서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도 부끄러운 그런 윤리적인 문제가 발생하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들이 철저히 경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정치와 결탁하고 세상 권력에 의지하는 이유가 뭡니까? 자꾸 세상에 의지하려는 이유가 뭡니까? 물질 만능주의 때문 아니에요. 교회 안에도 그런 오염된 것들이 다 들어와서 교회가 커져야지, 정치와 결탁하여서 많은 혜택을 누리고 교회가 숫자적으로 부흥해야지만이 성공한 것처럼 보여주는 그런 물질 만능주의가 교회 안에 들어와 있더라는 것이죠. 또한 영적 무관심도 경계해야 합니다. 영적으로 나태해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 이렇게 냉담해지고 신앙에 대한 열정을 잃어버리고 기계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그저 주일에 한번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으로 만족하는 그런 영적 무관심, 영적 무기력함, 우리가 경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점점 더 영적으로 약화되고 약화되다가 하나님을 떠나게 됩니다. 교회에 아무런 생기가 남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교회는 무기력합니다. 교회가 활동력을 다 잃어버렸어요. 또한 성경을 왜곡하는 이단의 거짓 교훈들을 우리가 경계해야 되겠죠. 최근 한국의 뉴스를 보니까 이단들이 얼마나 정치권을 기웃거리고 있는지, 그들이 정치의 힘을 얻어서 하려고 하는 일들이 무엇입니까? 얼마 전 이단 전문 언론인 현대종교 TV를 보니까 요즘 이단들이요, 대학 캠퍼스만 노리는 것이 아니라 군대를 노린대요.
군대를 향해서 아주 공격적으로 포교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군 생활하는 1년 반 동안 그들에게 잘못된 교리를 전하고 그들이 갇혀 있으니까요. 어쨌든 간에 그들이 그 가운데 갇혀 있고, 그러나 그들이 요즘에 얼마나 자유시간이 좀 더 많아졌습니까? 그런 그들에게 다가가서 잘못된 교리들을, 이단의 사상들을 그들이 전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요즘은 잠깐 정신을 놓으면 우리 자녀들이 이단의 사이비에 쉽게 빠질 수 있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우리 이 가정 문제도 심각하지요. 이 부부 간의 갈등으로, 또 자녀들의 이 방황함으로 인하여서, 또 요즘엔 스마트폰 중독으로 인하여서 교회가, 이 가정이 얼마나 너무나 쉽게 깨어지는 그런 상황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영적으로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늘 말씀과 기도가 우리의 호흡처럼 되어져 있어야 합니다. 하루에 한 장 읽는 그 말씀, 최소한의 그 한 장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깨어날 수가 있습니다. 깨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교회를 향한 이 세속의 영적인 공격을 분별해야 되고, 또 각 가정의 부모는 오늘 당장 도시락도 참 중요하지만 자녀의 신앙을 위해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현상들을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우리 가운데 필요하더라는 거예요. 파수꾼이 잠들면 다 무너집니다. 부모가 잠들면 다 무너집니다. 교회가 잠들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너무나 중요한 이 파수꾼의 경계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 영적인 파수꾼은 늘 진리를 전하는 사람이에요. 파수꾼의 위기를 보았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칼을 들고 칼을 든 것을 보았다면 이 파수꾼이 해야 될 역할은 뭐라고요? 숫양의 나팔을 들고 나팔을 부는 거라고 했어요. 나팔을 크게 불어야 합니다. 모두가 들을 수 있는 소리로 크게 불어서 사람들에게 빨리 알려야죠. 이 위기의 상황을 전해야죠. 그래야 그들이 목숨을 건지지 않겠습니까? 마귀가 온갖 무기로 무장해서 교회를 깨뜨리고 가정을 깨뜨리고 사회를 혼탁하게 하는 이때에 세상의 변화에 이 민감하게 대응해서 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여러분들의 가정과 학교와 직장과 이 나라와 국가, 이 사회를 향해서 경고의 나팔을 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나팔은 무엇일까요? 영적 파수꾼의 나팔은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11절, 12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 파수꾼인 에스겔을 통해서 전달하시고자 하는 두 가지 말씀이 등장하게 됩니다. 11절을 먼저 보면 먼저 악인에게 악한 길에서 떠나 생명을 구하라고 전하라 이야기하고 있지요. 악인의 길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길, 지금까지의 악한 습관들, 악한 행위들을 이야기하는데 여호와께서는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그 악인들이 그 악한 길에서 죽어버리면 좋겠다라고 하지 않으셨죠. 그 악인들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이 돌이키는 것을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악인을 향해서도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돌이키고 돌이키라. 이스라엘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악한 행위를 하고 있는 너희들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간절히 부르시지 않습니까? 그 간절한 부르심을, 그분의 그 간절한 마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 영적 파수꾼의 사명이라는 거예요. 악한 사람이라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악한 사람이라고 우리가 심판하고 우리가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하고 다시 한번 교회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그들의 그 하나님 사랑의 마음으로 깨달아서 회개하고 돌이킬 것을 촉구하는 것이 우리 파수꾼들의 사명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포기하지 않으셨는데, 하나님께서 여전히 기다리고 계시는데 우리가 무슨 자격으로 그들을 정죄하고 그들이 교회에 출입하는 것을 막겠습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들 또한 돌아오게끔 기도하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악한 자라 할지라도, 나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사기꾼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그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것, 이것이 우리 영적 파수꾼들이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이죠. 또 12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동시에 의인들에게도 경고하시죠. 의인이라도 죄를 범하게 되면 이전에 쌓아놓았던 공의가 그를 구원하지 못한다고 하면서 우리의 믿음이 과거뿐만 아니라 현재에도 살아있는 것이어야 함을 강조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의인은 신분적인 의인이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의 피로 새롭게 되어진 이 칭의 받은 그런 의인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의인은 무엇이에요? 행위적 의인을 이야기하죠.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주일 예배 드리고 우리가 헌금하고 봉사하고 착한 일하고 어떤 그런 행위적인 의를 행하는 사람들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 과거에 아무리 의인처럼 그렇게 잘 살았을지라도 현재 악인으로 살아간다면, 과거에 아무리 잘 믿었을지라도 지금 믿지 않는다면, 과거에는 열심히 교회를 출석하였어도 지금은 출석하지 않는다면 그를 구원받지 못한다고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 거듭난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은 의의 길에서 방황할 수는 있어도 그 길을 완전히 떠나지는 않습니다. 벗어난 듯 보이지만 그들은 반드시 돌아옵니다. 그러니 파수꾼은 그런 사람들에게도 다가가서 경고의 말씀을 주어야 한다는 것이죠. 과거의 의인이었지만 지금은 그렇게 살지 못하는 사람들, 과거에는 예수님을 잘 믿었지만 지금은 그렇지 못한 사람들, 지금은 낙담하여서 그 마음이 냉담한 사람들 찾아가서 돌아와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파수꾼으로서 경고해야 한다는 겁니다. 깨우쳐 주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목원들, 수년 전에 안수받았던 집사님들, 권사님들도 낙담하여서 교회에 나오지 않는 신앙을 떠나신 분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안타깝죠. 그 안타까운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그들이 다시 돌아올 것을 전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언제 다시 오실지 모르는데 우리가 촉박한 마음으로 그들에게 경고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도 잃어버린 그 한 어린 양을 마음에 두셨는데 우리도 그 한 영혼을 마음에 두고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파수꾼에 전달하는 이 사명은 신약에 와서 복음 전파의 사명으로 이어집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 빛을 비추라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영적인 파수꾼은 예수님 안에 있는 그 구원의 길, 생명의 길을 제시해야 되는 것이에요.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경고의 나팔을 불어야 되는 것이에요. 멕시코에 정말 얼마나 많은 한인들이, 이 멕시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습니까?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시니 그들이 밖으로 나아가서 예수님을 뜨겁게 증거했던 것처럼 예수님을 배신하고 시리에 빠져있던 베드로가 성령 충만한 가운데 그 복음을 전하여 수천 명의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왔던 그 역사가 일어났던 것처럼 성령의 능력으로 담대하게 나아가 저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올해가 가기 전에 그래도 한 사람은 우리가 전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 한 사람에게라도 우리가 전도를 시도라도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경고의 메시지를 우리가 또 예수님의 마음을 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으로 영적 파수꾼은 의무감을 가져야만 합니다. 파수꾼에게 있어서 이 경계의 사명, 또 전달의 사명은 이 선택이 아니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파수꾼이 만약에 잠들어서 제대로 경계하지 않고 위기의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나팔을 불지 않아서 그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을 때 그 책임은 파수꾼에게 있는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이야기하셔 경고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파수꾼이 전하지 않아서 사람이 죽으면 하나님은 그 핏값을 파수꾼에게 묻겠다라고 하십니다. 너 사실 너무 무서운 말씀 아닙니까? 그러나 그만큼의 의무감을, 그만큼의 책임감을 우리가 가져야 한다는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교회 안에 또 이웃에게, 가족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사실 부담스럽고 참 힘든 일이죠. 거절당할 수도 있습니다. 창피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진리를 선포하는 교회와 성도는 세상에 조롱을 당할 때도 있고, 그래서 이 진리를 전했다는 이유만으로 박해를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파수꾼의 침묵은 영혼의 멸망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책임을 우리들에게 묻겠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우리가 전했음에도 듣지 않으면 그건 그들의 책임이에요. 우리가 정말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복음을 전했지만, 우리가 정말 예수님의 그 한 영혼에 대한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람에게 교회 나오라고 우리가 초청했지만 그들이 듣지 않는다면 그건 그들의 책임이에요. 그러나 적지 않은 경우에 한 번도 듣지 못한 경우, 전하지 않아서, 우리 중 그 누구도 전하지 않아서 그들이 교회에 나오지 못했다면 그 책임은 전적으로 우리들에게 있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결과가 아니라 책임을 물으시는 거예요. 결과가 아니라 그 과정에서 일하지 않은 그 책임을 우리들에게 물으시겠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복음에 대한 의무감을 가지고 우리 상대가 듣든지 아니 듣든지 때를 얻든지 못했든지 전해야 합니다. 우리가 올해 저희 교회에 등록하신 한 성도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제가 이 멕시코에 그분 말씀이, 이 멕시코에 제가 있은 지 몇 년이 되었지만 저에게 아무도 교회를 가자고 하신 분은 없었습니다. 여러분, 내 되레 그냥 마음으로 짐작하여서 아, 저분 누군가가 말했겠지 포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그 역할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 첫 번째 사람이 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전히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이, 여전히 교회의 초청을 듣지 못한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는가 여러분 한번 둘러보십시오.
여호와의 증인이라고 하는 이단들이 있습니다. 그 이단들은 자신들을 파수꾼이라고 부르죠. 자신들을 파수꾼이라고 부르면서 얼마나 열심히 길거리 전도를 하는지 모릅니다. 멕시코에서도 그분들이 한국어로 된 팜플렛도 가지고 있고 스페인어로 된 팜플렛도 갖고 서가지고 길 모퉁이에 대해서 서서 복음이 아니죠. 그 여호와의 증인 자신의 공동체를 전하는 이단들, 파수꾼의 사명을 그들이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그들의 그 열심은 어디서 온 열심인가? 두려움에서 비롯된 열심이에요. 그들의 열심은 자신들이 그 공동체 안에 들어가지 못할까봐, 자신이 그 구원의 그 숫자에 들어가지 못할까봐, 자신이 그 의로운 사람에 들어가지 못할까봐 무서운 마음에, 공포심에, 두려움에 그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르죠. 바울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자신에게 화가 있을 것이라는 두려움으로 복음을 전하기도 했지만 동시에 빚진 자의 마음으로 복음을 전했다라고 이야기해요. 내가 저들에게 진 빚이 있다. 우리는 단순한 두려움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신 삼위 하나님의 열심 때문에 아무런 자격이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파수꾼으로 세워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인해서, 감사함으로 인해서 영적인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파수꾼의 삶이 어떠한 것인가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영적인 파수꾼으로 세워주셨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파수꾼은 늘 깨어 분별하면서 경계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 두 번째로 영적인 파수꾼은 누구입니까? 전달의 사명, 우리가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진리를 전하는 전달의 사명을 가진 사람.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 메시지를 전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그 의무감과 책임감을 가지고 주어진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교회와 가정의 파수꾼으로 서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자녀에게 또 이웃에게 경고의 나팔을 불고 계십니까? 아니, 경고의 나팔을 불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교회의 파수꾼으로, 세상의 파수꾼으로 여러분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이 시대가 어두워지고 사람들은 점점 복음의 귀를 닫고 있습니다. 그럴수록 파수꾼의 사명은 더 중요합니다. 더 큰 나팔 소리를 우리가 내야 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 사명을 다한다면 교회는 든든히 서고 가정은 믿음이 세워지고 황무지와 같은 이 땅은 복음의 빛으로 변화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모두 깨어있는 파수꾼으로 서서 주님 다시 오실 때 참 잘하였도다 종아, 참 잘하였도다 이 착하고 충성된 파수꾼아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